어디 갈까? 초반 러시? 리포카?
리포카?
오케이.
바로 뛰자.
고데기 마을.
애들 내린다. 밀파도 있고,
밀타 가겠지 뭐.
밀타로도 가고,
여기 오는 애들 없는 것 같은데?
안 보인다. 밀파도 안 가는 것 같아.
아, 밀타 갈걸.
밀타 파워?
아니야.
하나 오는데? 온다, 온다, 온다. 뒤에 와요?
오케이.
온다. 하나.
확인.
창고.
확인. 아, 씨발, 창고로 다 돌았는데 총이 안 나오면 어쩌라는 거야. 안 돼, 내 거야! 내 거야! <laughs>
샷건인데?
창고 박 터질 것 같아서 안 갔다.
고고.
여기 있을 텐데?
이거 안 들어왔는갑다.
왜 안 돌아왔지?
총 먹었어요? 쟤 건너편 집 쪽으로 갔어. 우리 나오는 거, 그쪽으로 트는 거 내가 봤거든?
아, 그래? 아, 새끼, 이거, 씨. 사나이 학교 와야 될 거 아니야.
너 같으면 오겠냐? 세 명이 앞에 떨어지고 있는데. 차 소리?
차소리.
아, 친구다, 친구다, 이거.
친구 오는 것 같다. 응.
아, 씨발, 총 없는데.
이거 문 왜 안 열렸지?
이쪽 갔나?
문 다 파밍했나? 아, 안 되겠다. 어디서 만날지 모르니까.
아, 여기도 문 닫혔는데.
일단 파밍하죠. 하다가 뭐 사운드 들으면.
응.
하프 그립 하나 남아요. 7탄 쓰시는 분
아, 괜찮?
어떤 거?
있나?
없어, 없어.
7탄?
없어요.
아, 나 60발 버릴 건데 니가 가져가.
없어요. 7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7탄 없어요.
나 5탄 150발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지금 모가지 아픈 것 같아, 방금.
<laughs>
나 허리.
자, 들어가요.
아, 저 언덕 점프하고 싶다.
뭐야? 내 핑 찍으니까 왜, red zone이냐?
레드 존 지겠네?
어? 야, 바퀴야? 자기장 바퀴야, 이 새끼.
근처에서 수륙양용 저기다.
어디야?
가자! <laughs> 저 앞에 정면.
잡으러 가, 저거.
어,
야스나.
도랭이 형 기다리는데 빨리빨리 끝내줘야지.
오케이, 오케이.
기다려야지.
보고 타이밍 보고 들어갈까요?
아니, 그냥 먼저 들어가요.
바로? 오케이.
애매하게 또 안 된다고. 들어가서 자리 잡고 좀 눈치 까는 게 나아, 차라리. 저기 아파트 쪽이야. 여기 언덕에 세워줘요.
여기, 여기?
일단 진통제 빨고. 아, 존나 빨리 떨어지는데? 빨리 가야겠다.
차 타고 와, 차 타고.
차 타고 가, 차 타고 가.
곽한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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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곽한구.
어.
차 소리 들었을 거야, 듣기는.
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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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앞에 있다, 앞에, 집 뒤에, 집 뒤에.
오케이. 애들 여기 있네.
앞에, 앞에. 고라니, 고라니.
한 명 기절. 둘 기절.
안 보여. 야, 차 타, 나 차 타고. 나 차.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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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오케이, 킬 들어왔고.
잠깐만. 타고 있어, 타고 있어.
어.
피 좀 먹고.
<laughs> 개, 개, 개꿀,
네, 확인, 확인.
확킬 냈어.
개꿀.
<laughs> 곽한구 개꿀.
<laughs> 개꿀.
일단 파밍해, 파밍. 파밍해요.
오케이. 에.
여기 밑에도 있는데, 여기. 어디 여기 한 명 있어야 되는데.
야, 오른쪽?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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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시체 어디 있지? 여기 시체 하나 있어야 되는데.
아, 시체. 나머지 어디 갔지? 갈까, 그냥? 이 새끼 나올
보고.
가자.
생각 안 하는데? 오케이, 가요.
어, 가자, 가자. 여기 스르르가 5탄 졸라 많다.
시체 어딨어? 나 5탄 좀 먹어야 돼.
오케이.
5탄 저기, 아까,
파판이 이쪽으로 와줘요.
네.
나 뚝배기, 야, 뚝배기 한 번만 봐주라.
반 깨졌어.
오케이, 오케이. 아, 나도 반 깨졌는데? 어쩐지 저 새끼 바로 눕더라. 헤드 따였나 보다.
갑시다. 고고.
똑같네.
배율이나 구상 있어요, 여기? 배율이나 구상?
나 구상 좀 먹어놨어.
내가 구상 많이 먹었어요. 나
오케이, 오케이, 고, 고.
가서 드릴게요.
515, 515.
Go go. 아, 각한 걸 아주 좋았어.
곽한구 개꿀. 아, <laughs>
기름 몇 개 있어야 되는데.
이 근처에 있어야 되는데? 얘네 랭커드로 2인, 아니야. 랭커드로 와가지고 다른 따로 떨어졌나?
그런 것 같아.
응.
아니면은 쫄아갖고 어차피 죽었으니까 그냥 안 나오는 걸 수도 있고.
그럴 수도 있고.
고맙게, 이거는.
우리 일단 자기장 완전 끝쪽에 있죠 뭐.
응,
근처에.
오케이.
여기 언덕에 차 있는데 저건 젠 차인가? 젠 차인가 보다?
600.
600. 얘네들도 8배 가지고 있더라. 응.
앞에 연막.
어,
예.
내 새끼들.
위에서 쏜 거 같은데?
우리 쓸 거면은 언덕에서 서야 돼.
확인, 확인. 아, 일단 이렇게 지나갈게요.
여기,
여기 있다. 돌 있다. 돌 있다. 돌에 있다.
그래. 우리 봤어? 야, 씨. 이거 그렇게 쏴가지고 될 것 같으면, 야, 씨.
와이스.
아, 딸피.
살려, 살려, 살려.
막아줘요. 막아줘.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쏜다.
일로 와,
아니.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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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일로 와, 일로 와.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어. 막아줘. 막아줘.
위에, 위에, 오토바이.
오케이. 있어봐. 잠깐만. 나 탄창만 갈고.
야, 존내 무서워. 쏠까봐. 오토바이 소리도 들렸는데?
바로 타고서 먹어.
타서 먹어, 타서.
어,
타서 먹어, 타서
타고 먹어.
오케이, 오케이.
먹어, 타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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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어,
아, 아직 피 못 빨았어.
자기장 때문에 출발할게요.
자기장 때문에 죽어.
어,
음료수라도 일단 빨아. 아, 이제 파밍을 못했네.
아. 요 근처에들도 있을 건데. 차 뒤집어졌네, 여기. 어, 차가 뒤집어졌으면 여기 근처에 있을 건데.
뛰었겠죠, 뭐. 지금 자기장 오니까.
어, 자기장이
됐다, 이제 자기 인이다.
어디로 좁아지노? 오케이.
여기 언덕에 있어요?
아니요, 자기장 안으로 그냥 가려고.
됐어, 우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오호, 오, 엎드려.
오라지.
<laughs> 나봐, 세워봐. 아이, 불타잖아.
아, 씨발, 돌. 아, 개새끼. 잠깐, 잠깐.
나 죽는 거 아니야?
아이.
아, 씨발. <laughs> 불타 죽었어. <laughs> 아이, 씨발. 나 구상 좀 드릴게요.
어?
구상 다 6개 있어.
아, 나 총 바뀌었어.
구상 떨궜어요? 야, 5탄 있냐, 여기?
어?
아, 있다, 있다, 있다.
이거 많아.
아, 이거 타서 먹는 되는데.
드링크 필요하신 분.
나.
드링크 있어. 오케이.
나 7개. 떨굴게요.
어?
아, 씨발, 1kill도 못했어. 아이씨. 아, 오토바이, 오토바이.
<laughs> 나 2kill 했어.
오토바이, 오토바이.
<laughs> 나 2kill 했어.
어디, 어디 있지?
오토바이. 잠깐만, 잠깐만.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뒤에, 뒤에. 350방향, 340방향.
아, 확인, 확인, 확인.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오케이. 확인. 둘.
오토바이 깔끔.
바로 앞에.
탔다, 탔다,
내렸어, 애들.
넷.
내렸다, 내렸다. 어. 나무 뒤에 하나, 하나, 하나.
<laughs> 아이, 씨발, 나 1kill도 못했다고. <laughs>
<laughs>
아, 죽겠네.
자, 6,000점 찍자.
뭐 거 있어요?
<laughs>
뭐 거 있어요, 저기?
뭘까?
드링크 있어요, 드링크.
내 드링크하고 좀 먹어왔어. 먹었어. 가, 가, 그냥 가.
자, 뭐, 운전해, 운전해.
어, 여기 집에 있어요. 저 집은 그냥 패스할게요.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집에 있다.
아니, 이거, 아,
저, 나무, 나무. 220방향 나무 뛴다.
220?
여기 확인.
스톱! 스톱!
이거,
아, 1kill 했어, 1kill 했어. 1kill 했어, 1kill 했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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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1kill 했어, 1kill 했어. 아, 씨, 아파, 아파. 야, 음료수하고 그런 거만 챙기고 빨리 와.
여기 삼각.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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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아, 오케이.
뭐 없어? 아, 치크 패드 있네.
어.
나이스. 야, 상갑 조금 깨졌는데?
어, 삼갑 기스난 거. 나는 삼갑이야.
나 있어. 나도 상갑다. 나도 상갑다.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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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Go, go, go.
아씨, 아깝다.
아, 개꿀잼이네. 자기장.
먼지
<laughs> 우리야, 우리. 자, 우리.
때문에,
야, 우리, 아니, 이거 집 지키자, 집 얘들 나올 때까지.
나 자기장 또 개꿀이야.
응, 네.
우리 그냥 끝에 있어야 돼, 끝에 있어야 돼. 가운데 들어가면은 존나, 존나 쳐맞아.
어, 그러자.
근데 애들 많이 남았어요.
얘들 집에 있을 건데.
집에 있을 거야.
응. 차 있네, 집에.
어, 집에 있어, 집에 있어. 저기 대가리 빼꼼.
왼쪽?
어, 왼쪽 집.
어디, 어디, 왼쪽?
어디? 왼쪽, 오케이.
왼쪽 집 창문 대가리 빼꼼.
아,
한 명.
한 명인가?
오케이.
일단 본 건 한 명.
폭 던져볼래요? 나 앞에 태워줄 테니까.
오케이. 오케이.
그쪽 내리면 안 돼. 그쪽으로 내리면 안 돼. 뒤쪽으로 내려야 돼.
오케이.
나 안 내려, 그럼.
아, 저 대가리 보인다.
아이씨, 안 들어갔어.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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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아이씨.
차, 차, 차.
아이씨.
아, 아이고.
아이씨. 아이씨, 나만 죽었어, 이씨. 아이씨.
그 나무 뒤에, 나무 뒤에.
애들이 많네.
아, 확인. 아, 여기 둘인데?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내리지 마.
네. 내리려면 동시에 같이 내려야 돼.
글로,
아,
우지야?
아, 너무 뛰어가야 돼.
다 죽어라.
쟤 확킬해야 돼, 확킬해야 돼.
다 죽어라.
확킬해야 돼, 확킬해야 돼.
고라니, 고라니.
왜 와서.
불탄다, 불탄다.
내려야겠다.
그쪽으로 내리면 안 돼, 그쪽으로 내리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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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
아, 다른 팀이야.
다른 팀, 다른 팀.
아, 씨. 아, 재밌었는데 존내 아깝네.
아직 집에 있지.
어, 집에 있어. 집에서 에미사로 계속 쏘는데? 아, 그래도 3kill 했다.
아이, 씨발, 이렇게밖에 못했어.
<laughs>
저 왜 안 나와?
뒤에 차. 언덕 쪽 사운드 같은데?
자기장. 자기장 뛴다.
나와야 되는데, 이 새끼.
<laughs> 아직도 쏴.
국가대표, 수루, 탄? 이 씨발.
차 터질 것 같은데? 어우.
아, 일단 가자. 자, 일단.
새끼들 끝에 딱 걸려갖고 안 나오네. 거기 있다. 도핑 해놔야 될 것 같은데? 차! 차 탔어요? 아니네. 그냥, 그걸로 들어갔다, 안으로. 쟤네 지금 쫄려, 지금. 자기장 때문에. 아플 거야. 죽었다, 한 명.
그만.
거기 있다! 나이스. 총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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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총알. 바로 티, 바로 티. 10초. 왼쪽에도 있다. 나이스. 4명 남았어요. 왠지 3명, 아니, 3팀 남은 것 같아.
아빠님 화이팅! 여기 나무, 좌측, 좌측, 좌측. 거기 큰 나무. SW 방향 100, 210 지금? 그 나무에서도 한 명 본 것 같아.
그 앞에 앞에 나무? 예, 예.
거기 말고 아니야?
그 옆에, 오른쪽 나무. 거기. 딱 자기장 걸친 나무였어. 왼쪽, 왼쪽. 두 번째 나무. 아까 에임 한 대 바로 오른쪽.
거기. SW.
예.
여기?
예, 딱 거기서 본 것 같거든요?
거기. 거기 말한 것 같아. 몰라, 나는 못 봤어.
한 명 나무 옆에 빼꼼 서 있었어.
이거 세 팀이다. 꼬라지가.
211인가 보다. 얘 닦아야겠네.
아하, 먼저 움직이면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봤죠?
삼뚝이네. 와, 삼뚝이가 살았어.
오케이.
이제 3명.
아, 예, 확실. 3명. 3대 1일 수도 있고. 언덕 위에 있을 확률이 높은데, 저기 언덕 위에, 언덕, 320방향 언덕 하나.
그 자기장 바뀐대.
확인. 됐죠?
확인, 확인, 확인.
쟤, 우리, 위치 들켰어요?
둘. 걸렸네.
아, 씨발, 저기도 있었어.
아, 각 걸려 있나 보다.
각 벌려가지고, 연막 던지는 자리에서 거기서 딱 쏘네.
어. 어.